히도라? 히도라 썼는데 아까 첫 판에. 그래서 지금 좀 다른 걸 쓸까 생각 중인데, 근데 저저태야 하필. 저저태라서 왠지 그냥 정석 가야 될 것 같기도 해요. 고민되네. 어, 근데 미션 되죠? 미션 뭘로 갈까요? 미션 되죠? 아니요, 세 마리 지정하면은 제일 먼저 먹은 애만 적용이 돼요. 나머지는 적용이 안 돼요. 야, 생, 같은 팀한테 칭찬 듣기 생색 가능, 가능. 좋아요. 그러면 처음에는 조금 힘 빼고 해야 되네. 힘 빼고 하다가 아니 형 뭐 하세요 할 때 이제 반전 매력을 보여줘야겠네. 야!
루팡님 삼십만 개 선물 감사합니다. 명절 떡값.
아, 팡이 형 이거 그때 말한 뭐 결승전 그거 말씀하신 거죠 이거? 야, 충성! 충성! 충성. 감사합니다. 나 공격 오면 형이 그 링으로 빈집이나 help나 눈치 보고 해줘요. 공격 안 오면 그냥 히드라 타시면 되고.
감사합니다, 팡이 형. 아니야, 근데 이거 저번에 결승 우승하면 챙겨준다고 하신 거라서 아마 그거 그거 아닐까요? 우승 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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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승 아닐까? 감사합니다, 팡이 형. 그 축하랑 다른 다른 건가요, 이거? 자, 여기서 히드라 안 온다고 히드라를 타시면 안 돼요. 여기서 무조건 일단 거의 탱크 확정이야. 제가 봤을 때. 일단 전적을 볼까? 십팔 승 사 패 거의 탱크 확정이야. 이러면 그냥 원가스에서 히덴 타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무조건 확정이야. 무조건이야, 무조건. 축하금 축하금 톡이요. 아니, 응? 다른 거라고요? 아니, 다른 거라고요? 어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때? 내가 공격한 건 아니지만 어때? <laughs> 이것이 죽였어. 어때? 내가 한 게 아닌데 생생내기. 열한 시 어때? 형, 근데 링 많이 안 찍어도 돼. 이제는 이게 초반 막기 위한 링이라서 많이는 안 찍어도 되거든요. 많이는 많이 안 찍어도 되는데.
아, 너무 이득 봤다. 이거 완전 대박, 대박 이득 봤다. 자, 일단 못 막는 척. 형들, 나 갈게. 나한테 온다. 나 갈게. 자, 일단 못 막는 척, 약한 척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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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들어와. 삼, 삼. 자, 안 오죠? 이거 근데 제가 이렇게 나가면은 저한테 옵니다, 이게. 어, 얘 병력 다 먹었다 이러면은 저한테 오거든요, 무조건. 자, 보시면은 이제 저한테 와요. 병력을 일부러 다 준 거죠. 자, 역대박 한번 내주고. 어, 됐다. 오케이. 이러면 이제 저한테 옵니다. No no no. 아, 형 나오면 안 돼. 아, 내가 연기해가지고, 나 죽는다고 연기해가지고, 나, 아! 큰일 났다. 저는 이게 방어타워를 지어놨기 때문에 어차피 저한테 오는 게 이득이었는데. 아, 한시형 죽는 거 아니야, 이거? 이거 <laughs> 괜히 나와, 나와버려가지고. 아, 나는 방어타워 다 해놨는데, 이거. 길, 막! 이라도 빨리 합시다, 일단. 어, 막았네. 예, 막았어요. 막았어. 어, 됐다, 이러면은.
나오면 안 돼요, 형님. 나오면 안 돼. 뒤로. 어, 또 막아. Good, good. Good. 네? 팡이 형, 아니. 감사합니다. 아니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디야, 여기, 여기.
강현성님 이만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, 현석이 형, 감사합니다. 이만 원. 어, 현석이 형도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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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요. 감사합니다. 형님, 여기 오버가 없으시네, 언덕에. 언덕에 뭐가 없네.
뭐, 왜, 뭐, 뭐 없지? 왜 뭐가? 제 가운데는 제, 제기지. 한시는 이쪽. 다섯 시는 아래쪽. 아, 나 여기다 지었구나. 아니, 나 분명히 지은 기억이 있는데. 아니, 왜 없나 했네. 지었군요, 제가. 사치 좀 한번 부려볼까요? 삼 Defiler Mound, 이 Ultra Cavern, 사 Spire. 사치 한번 부려볼게요. 저겠네. 나 왜 나야? 한 방, 한 방에 세 개. 그리고 투 Great Spire. 한 방에 두 개. 물량이요? 아니지. 준비하고 있지, 지금. 준비하고 있죠, 지금. 자, 인구 백을 채워야 되니까 거의 한 가스 사천이면 되나? 자, 가스 사천. 정확히는 사천팔백이 필요하죠? 두 부대 찍으려면 사천팔백. 자, 사천육백. 사천칠백. 사천팔백. 나머지 저글링.
아, 나 없는데. 히드라가 없어. 어때? 아! 아! 내 가스! 어! 열한 시? 아홉 시? 아홉 시 끝! 어때? 아홉 시. 어때? 아, 못 죽였네? 못, 못 죽였네? 약하네? 이게 아니었네요. 아, 지금 칭찬받기를 해야 되는데, 아, 뭘로 칭찬받을 수 있나, 이거? 칭찬받기를 지금 해야 되거든요. 칭찬받기 미션인데. 가디언이 정답인가? 아, 뭐가 정답이지? 센터? 센터는 못 나오지. 센터는 못 나오지. 어때? 아! 반응 없고요. 반응이 없고요. 자, 그럼 바꿨어요, 컨셉. 자, 상대, 아유, help, help 먼저 가자. Hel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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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 아, 빼, 빼. 이거 차, 차 빼, 차 빼, 차 빼. 차 빼, 차 빼. 차 빼, 차 빼. 차 돌려. 한 시부터 가자. 자, 이제 열한 시가 한 시로 또 견제 올 거거든요. 이렇게 피해 많이 줬으면.
그러면은 그때 제가 이 scourge로 그 병력들을 잡아준다면은 혹시? 지켰어요. 어, 더 싫어와, 더 싫어와. 그렇지. 이거 잡지 마. 더 싫어와. 어, 더 싫어와, 더 싫어와. 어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더 싫어와, 더 싫어와. 네, 더 싫어와. 어, 근데 게임 지는 거 아니야, 이거? 테란형이 없으면 우리가 밀 수가 없거든요, 이게. 우리 저그 투적으로는. 제가 아직 이게 업글이 지금 안 돼 있는 상황이라 이 투적으로는 밀 수가 없는데. 폭드, 이거 말고 폭드, 폭드. 폭드 가져가, 폭드. 수비하는 쪽이 유리하다기보다는 저희가 종족이 투저그잖아요. 투저그면 왠지 다 이길 것 같잖아. 근데 동서전쟁에서는 그게 안 돼요. 센터를 먹어도 이렇게 한 명이 우리가 피해받기 시작하면은 이게 안 돼. 아예 이백 가디언, 이백 디바우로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좀 힘들어져요, 상황이. 그래서 테란 무조건 일단 지켜야 돼. 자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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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와, 온다. 하... 한시형, 나 믿지? 나 믿지? 잘해볼게, 내가. 근데 저게 나이면 대박. <laughs> 저이면 대박.
진짜 큰 거, 진짜 엄청 큰 거예요. 이거를 무시하고 보통은 폭스로 온단 말이야, 보통은. 한시 온다! 어때? 칭찬받았다. 이거지. 열한 시 복수 갑시다. 분명 이제 이거 막으러 올 거야. 이거 막으러 올 거예요, 이제 두 번째는. 아, 오케이. 스컬지 하느라 가스가 없어서. 오, 저그 형도 여섯 시 하고 있네. 열한 시를 갈게요, 저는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복수까지 제가 만약에 성공을 시켜준다. 영웅이 되는 거야. 은인이 되는 거야, 이제. 열한 시 끝?
아, 다섯 시 형이 십팔 승 사 패였구나. 다섯 시 형이 주황이 형이었네. 아, 왠지 잘하더라, 다섯 시 형. 나 전적을 잘못 보고 있었네요. 일곱 시가 십팔 승 사 패가 아니라. 마지막은 킹트라 형 한 번 더 써야 되지 않나. 이거 확실하게 딱 붙이려면은 확실하게 probe 다 다다다다다닥 컷하고. 수고하셨습니다. 후루님 안녕하세요. 네, 칭찬받기 미션. 상대도 잘해서 네, 끝내기 쉽지 않았어요. 상대 잘하네. 테란.